험한 말 나올 뻔했어요.
네.
<laughs> 아우, 잘, 잘 참으셨네요.
네.
네.
네. 잘 참은 것 같고요.
예.
예.
이게 지금 그 윤석열 전 정부 때 하도 그 영부인의 그림자가 크다 보니까 이게 말이 돼요.
음. 그러니까요.
자연인이고 사인인데 영부인 관련해가지고 토론을 제안한 이유는 제가 알겠어요.
예. 그렇죠.
왜냐하면 요새 그 이재명 후보의 부인인 김혜경 여사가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
그렇죠.
제가 볼 때는 부자 몸조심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
예. 예.
그런데 설난영 여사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역시 노조위원장 출신으로 굉장히 조리가 있고 어떤 때는 김문수 후보보다 나은 것 같다는 느낌마저 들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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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지금 절박한 상황에 국민의힘에서 이 비대위원장이 어, 정말 그 비대위원장이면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.
아.
좀 무게감을 갖고 공당의 비대위원장으로서 생각 좀 하면서 얘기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아하.